다초점 렌즈가 있겠죠. 다초점 렌즈를 얘기하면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우리가 일반적으로 프리미엄 다초점 렌즈라고 하면은 회절형 렌즈를 보통 말을 합니다. 이렇게 사진에서 보시면 이 광학부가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미세한 링이 있어가지고 이 링이 빛을 분산시켜서 여러 거리로 초점을 나눕니다. 그래서 근거리 시력이 상당히 우수하고 또 중간거리 시력도 만들 수 있고, 예를 들어서 원거리, 중간거리, 근거리 시력을 5대 3대 2 또는 4대 몇 대 몇 이렇게 나눌 수 있기 때문에 기능을 다양하게 만들 수 있겠죠. 하지만 빛번짐이 생길 수 있다는 가장 큰 단점이 있고, 만약에 원거리에 4 정도의 비중을 두면은 원거리 시력이 조금 흐릿하게 보일 수 있겠죠. 그리고 다초점 렌즈의 두 가지 방식에는 굴절형, refractive 방식의 렌즈가 있습니다. 이 렌즈의 가장 큰 장점은 빛번짐이 적다는 거, 회절형에 비해서 빛번짐이 적고, 또 가까이 보이는 단점으로는 가까이 보이는 근거리 보는 능력, 이거는 다소 좀 부족합니다. 그래서 약간 근거리하고 중간거리 정도의 거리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에 반해서 비교적 최근에 만들어진 연속 초점 렌즈, EDOF 렌즈라고 하는데요. 이 EDOF 렌즈 같은 경우에는 아주 가까운 거리는 잘 보이진 않지만 회절형 렌즈에 비해서는 빛번짐이 거의 없습니다. 빛번짐이 거의 없고, 그 다음에 중간거리나 근거리 정도까지는 상당히 잘 보이는, 어떻게 보면 좀 하이브리드 렌즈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EDOF 렌즈의 대표적인 렌즈는 최근에 이제 존슨앤존슨 회사에서 나온 POC 렌즈가 대표적인 렌즈가 되겠습니다.